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교육뉴스의 조아연입니다. 시월은 가을 축제가 많이 열리는 달인데요. 부산도 자갈치 축제를 시작으로 다양하고 특색 있는 축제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풍성한 축제 참여로 부산만이 가진 매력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길 바라며 부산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뉴스로는 사상구의 자율형 공립고와 기숙형 중학교 설립 추진 소식과 부산과학체험관, 부산수학문화관의 관람료 전면 무료 소식이 준비돼 있고요. 네 개의 간추린 교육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부산광역시교육청이 사상구에 자율형 공립고와 기숙형 중학교 설립을 추진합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사상구청에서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우수학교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사상구는 학교 부지를 제공하고 부산시는 행정적 지원을 약속하면서 부산광역시교육청의 학교 설립에 힘을 보탤 것을 밝혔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최고 으뜸가는 학교를 만들 겁니다.
현재 부산교육은 미래형 인재를 육성할 다양한 유형의 학교 부족, 지역 인재의 역외 유출과 지역 간 교육 격차 심화 등의 난제들로 우수한 교육 인프라 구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 자율형 공립고와 기숙형 중학교 설립은 지역 간 교육 격차 해소와 공교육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방안으로 제시됐는데요. 부산시 교육청과 부산시, 사상구가 의기투합해 시행할 이번 학교 설립이 지역 간 교육 균형 발전의 마중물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이천이십사년 일월 일일부터 부산과학체험관과 부산수학문화관이 전면 무료로 운영됩니다. 두 시설의 관람료 무료를 위한 조례 개정안이 부산광역시의회 임시회 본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조례 개정안은 과학과 수학교육을 활성화하고 교육기관 역할을 제고하기 위해 관람료를 무료로 전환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부산과학체험관은 기초과학에서 미래기술까지 체험을 통해 과학을 친숙하게 배울 수 있는 공간이며 수학 단일 주제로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부산수학문화관은 초중등 수학교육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곳인데요. 두 기관 모두 학생과 시민이 즐겨 찾는 체험형 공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면 무료 시행으로 관람료 징수에 소요되는 교원의 업무를 경감하고 효율적인 행정 운영이 가능해졌는데요. 더불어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을 줄이고 지역 간 교육 격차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상자가 튀어.
이어서 간추린 교육뉴스입니다. 부산광역시교육청은 학부모를 대상으로 부산형 학력신장 정책 관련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부산학력개발원 소속 교육연구사들이 부산학력향상지원 시스템, 부산형 학업성취도 평가 등 다양한 학력신장 정책을 안내했는데요. 정책에 대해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하반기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교원 힐링 캠프를 확대 운영합니다. 교원 힐링 캠프는 교원의 심신 회복을 통해 교육활동 의욕을 높이는 일박 이일 체험형 힐링 프로그램인데요. 교육부 특별 교부금을 활용해 캠프 추가 운영에도 나섰습니다. 교원의 마음건강 회복을 위해 트라우마 극복, 치유 명상, 스트레스 해소 등을 주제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부산광역시 교육청이 학교 밖 청소년 교육지원 기본계획 수립을 통해 학업을 중단한 학생들의 교육활동과 진로 개척 지원에 나섭니다. 총 스물일곱 개 기관에 소속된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학습 경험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이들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 지원이 균등한 교육 기회 보장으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부산교육 홍보 캐릭터 션이 전국 캐릭터 선발대회인 우리 동네 캐릭터 대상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전국 백삼십여 개 캐릭터가 참여한 가운데 본선 진출 삼십 개 캐릭터 중 하나로 선정된 건데요. 이달 이십 일까지 우리 동네 캐릭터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는 대국민 투표를 통해 최종 수상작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지금 부산교육 에스엔에스에서 투표 인증샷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찬 이슬이 내린다는 절기 한로를 지난 지금 아침 저녁으로 떨어진 기온에 자칫 감기 걸리기 쉬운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부산교육뉴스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